고양시에서 오는 이십팔 일부터 미니 유엔이라고 불리는 국제로타리 세계대회가 열리는데요. 고양시가 국제행사에 대비한 테러 대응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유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현재 고양시 일원 테러 경보가 발령되었습니다. 테러범이 타고 있을 추정되는 오십육 가오리 가의 일이삼사 차량에 대한 수배를 요청합니다.
경찰의 수배 요청이 떨어지자 고양시 시민안전센터가 CCTV를 통해 테러범의 동선을 확인합니다. 이어 테러범의 위치를 확인한 경찰이 유관기관과 합동으로 테러범 진압에 나섭니다. 경찰과 군, 소방서의 합동작전으로 인질을 위협하던 테러범은 사살되고 작전은 마무리됩니다. 고양시가 세계적 대회 개최를 앞두고 테러를 비롯한 비상상황에 대비하기 위해 마련한 훈련입니다. 안전한 고양시를 만들기 위해 관내 경찰, 소방서를 비롯한 일곱 개 유관기관과 엠오유도 체결했습니다. 시민안전센터를 통해 삼천팔백여 개의 CCTV를 유관기관이 함께 공유하는 협업체계를 구축하기 위해서입니다.
각종 재난이나 범죄, 교통, 재해가 발생했을 경우 유기적인 CCTV 통합 관제 시스템을 작동시켜서 시민의 안전을 통합적으로 예방하고 관리한다는 측면에서도 큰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편 오는 이십팔 일 고양 킨텍스에서 치러질 국제로타리 세계대회에는 오만 삼천여 명의 국내외 방문객이 고양시를 찾을 예정입니다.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이유진입니다.